네, 안녕하세요. 외부 소개에 이어서 이씨 이삼공 Electric 실내 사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New generation 엔진 장비와 공통으로 적용된 기능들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먼저 콘솔에는 tilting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작업자가 보다 쉽게 승하차할 수 있습니다. 콘솔이 올라가 있을 경우에는 장비가 작동이 안 되도록 설계되어 있어 높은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착석 후 콘솔을 내리고 safety 레버를 올리면 정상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콘솔 우측에는 new generation 장비들과 동일한 키패드가 탑재되어 있어 작업자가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Smart Start 스위치가 적용되어 예전처럼 키를 돌릴 필요 없이 단순히 버튼만 눌러서 장비를 스타트, 스탑할 수 있습니다. 운전 모드는 jog dial을 통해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손쉽게 조절 가능하여 작업 환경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new 전자식 조이스틱 레버가 적용되어 인체 공학적 그립 디자인과 향상된 버튼 조작감을 통해 작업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운전석 앞에는 에이치디아이씨 디스플레이가 기본 탑재되어 있고 우측에 장착된 십이 점 팔 인치 볼보 코파일럿 이 점 영 디스플레이에서는 피오씨, Smart View, Dig Assist 등의 주요 기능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피오씨 기능을 통해 레이더 네 개로 운전자 시야 확보가 어려운 장비 주변 이백삼십 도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사물 또는 사람의 위치가 장비와 가까워질수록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으로 warning이 뜨며 에이아이 카메라를 통해 사람인지 사물인지 판별해 줌으로써 작업의 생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New generation styling으로 설계된 디럭스 시트도 적용하였습니다. 기존처럼 에어 서스펜션 기능, heating 통풍 기능, 요추 support 기능이 있어 개개인의 운전자의 몸에 맞춰 편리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Sunscreen은 전방, 상단, 우측, 후방까지 적용되어 있어 야외 작업 시 햇빛으로부터 작업자의 시야를 보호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비상정지 스위치는 시트 바로 아래에 손이 쉽게 닿는 위치에 설치되어 있어 위급 상황 시에 작업자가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footrest가 있어 경사지 주행 시 발을 거치하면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전기 장비 특징이 있는 모니터 기능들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는 배터리 셀 온도가 표시되고 우측 상단에는 모터 시스템 냉각수 온도가 표시됩니다. 그 다음 배터리 잔량이 퍼센트로 표시가 되며 평균 파워 소모량을 계산하여 남은 배터리 잔량 대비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운전 모드 상태를 심볼로 표시해줍니다. 화면 중앙의 위쪽에 위치한 바는 실제 펌프에서 소비되고 있는 파워를 표시해주며 그 아래 바는 장비가 현재 작동 중인 운전 모드 단계를 표시해줍니다. 좌측 하단에는 구동전압 시스템 상태를 나타내는 심볼이 표시되며 시스템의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비가 key on 상태가 되면 흰색 번개 심볼이 나타나고 이것은 구동전압 시스템이 활성화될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후 시동을 걸면 번개 심볼은 모터 심볼로 변경됩니다. 이때부터 구동전압 시스템은 활성화 상태로 유압 모터 사용이 가능하며 세이프티 락 레버를 올리면 장비 운전이 가능합니다. New eMOB 기능에는 디알씨 모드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디알씨 기능은 운전 모드에 따라 모터 알피엠을 제어함으로써 에너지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디알씨 모드 활성화는 사용자 설정 메뉴에서 가능하며 활성화가 되면 좌측 하단 모터 심볼에 오토 표시가 되고 모터 알피엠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Traction 전압 시스템 메뉴에 들어가면 아래와 같이 배터리 시스템 냉각수 온도, 모터 시스템 냉각수 온도, 배터리 평균 온도, 그리고 현재 배터리 잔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업자는 모니터를 통해 충전 조건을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충전 한계 기능을 끄면 외부 충전기에서 설정한 조건대로 충전이 진행됩니다.
만약 충전 한계를 키면 작업자가 원하는 충전 용량 또는 목표 충전량을 직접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부족 경고를 띄우는 배터리 잔량도 운전자가 직접 설정 가능하여 배터리 과방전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Counterweight에 설치된 엘이디 조명은 작업자가 모니터로 직접 on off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씨 이삼공 Electric 실내 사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